예, 문맥 나흘째 일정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나흘째는요, 별로 가는 데가 많지 않아요. 두 군데 갑니다. 두 군데 가는데, 두 군데 가는 이유가 있어요. 거리가 멀고, 장소에서 이야기하는, 머무르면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데가 여기가 마사다라고 하는 데거든요.
지금 한 거 올리셨어요?
아니, 아직 안 올렸어.
아직 안 올리셨어요?
예, 좀 교재가 여기 있는데, 여기 교재. 교재. 1에서 몇 페이지까지냐? 페이지까지. 한 세트씩. 1페이지까지. 예. 예, 대표적인 데가 이 마사다인데, 마사다라는 지역에서 우리가 시간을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두 군데밖에 못 가요. 이날은. 우리 어제 일정이 이렇게 됩니다. 예, 어제 일정을 잘 보시면, 예, 우리가 디베리아스에 출발해가지고 선상예배 드린 다음에 막달라 갔죠. 막달라 간 다음에 고라신 갔어요. 고라신 가서 가버나움 들리고, 저기 거라사 지방 가고 거라사 지나서 가버나움 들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수익권 교회 이쪽 동네에 이렇게 쭉 돌아봤습니다. 예. 근데 오늘은 이제 어디를 갈 거냐면은 여기 호텔에서 출발해가지고 먼저 쿰란으로 가요. 사해지경으로 가죠. 우리가 사해지경이지. 사해지경을 돌아볼 텐데, 먼저 쿰란을 가고, 쿰란에서 가서 쿰란 돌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사다를 가요. 여기 쿰란에서 마사다가 차를 타고 많이 이동을 해요. 많이 이동하게 돼 시간이 좀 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마사다가 또 그냥 가서 내려서 보는 데가 아니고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서 또 거기서 쭉 돌아보고 다시 내려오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거의 한나절 시간이에요, 그게.
케이블까지 타요?
예, 케이블카 타고. 그래서 마사다 시간 걸려서 마사다 마치고 나면은 우리가 사해에 있는 숙소에 가가지고 저녁을 먹으면 딱 나와요, 시간이. 예, 보니까는. 그래서 이제 사해로 우리가 이제 가게 되는데요. 예, 그 사해 지역은, 예, 중간사의 배경이 되는 곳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뭐 예수님의 행적이나 이런 것들 여기는 없어요. 없는데 여기를 왜 가야 되냐면 중간사의 배경이 되는 지역이고, 그 현재 이스라엘 역사의 정신을 제공하는 곳이 이 사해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사해 지역을 가보면 이스라엘의 어떤 정신, 멘탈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사해에 여기 소금 결정체들이죠. 사해, 소금, 하얗게 보이는 게 소금 결정체들이 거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사해는 사해는 보통 이스라엘과 요르단에 걸쳐 있는 소금호수예요. 동쪽은 요르단이고 서쪽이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사해 절반이 국경선이어가지고요. 사해 가면은 이제 이렇게 몸이 둥둥 떠서 시문을 볼 수 있는 데인데 실제로 그렇게 저렇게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고 싶으면 저렇게 해보세요. 가셔가지고 진짜 책 들고 앉아서 한번 책을 들어보라고요. 다 둥둥 떠요, 저렇게. 예. 그래서 건너편에 있는 데가 요르단이에요.
아, 저쪽에 가요?
요르단이, 예, 요르단이에요. 요르단. 가깝게 보이죠?
네.
가깝게 보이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가 해저 해수면보다, 지중해 해수면보다 395m 낮아요.
예, 목사님.
네, 395m 낮고 주변이 다 이렇게 이렇게 절벽 같은 그 산이에요. 주변이. 그러니까 산이 높으니까 가까이 보이는 거지. 가까이. 실제로 가면은 먼데 가깝게 보입니다. 꼭 갈릴리도 마찬가지죠. 갈릴리도 실제로 넓은데 주변에 이렇게 그런 구릉으로 덮여 있으니까 산이 가깝게 보이는 거예요. 좁아 보이죠. 좁아 보이죠. 그래서 최대 길이는 378m. 최대 길이 378m. 그리고 그러니까 최대 깊이가 378m나 된대요. 그 깊이가. 그리고 평균 118m래요. 사해가 깊이가. 그냥 호수가 아니고 정말 굉장히 깊은 호수예요. 그리고 이 사해는, 사해 주변은 초대 기독교의 발생지고 또 초대 기독교의 발전의 모태 역할을 했던 게 이 사해 지역이에요. 사해 지역. 그래서 이 주변에 유명한 그 1947년 이후에 사해사본이 발견된 쿰란이라는 곳이 있고, 이 주변에 또 하나는 마사다, 로마군이 멸망시킨 유대인의 성체가 있는 마사다, 이 두 그 유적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쿰란과 마사다가 초대 기독교 공동체뿐만 아니고 지금 현대 이스라엘의 정신을 제공한대요. 건국 정신이면서도 이스라엘의 그 현재 존재의 정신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사해 지역의 쿰란과 마사다입니다. 그래서 사해 지역의 주변을 보면은 여기 보면 사해가 있고, 구약에서는 사해라는 말이 없고 염해라고 하죠. 염해라고 하죠. 여기 사해 서쪽에 유다광야가 있어요. 그리고 유다광야 건너면 예루살렘이 있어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여기가 쿰란이거든요. 쿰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1시간 거리래. 차로 타면 1시간 거리. 그리고 여기가 여리고, 요단강, 이렇게 세례요한의 사역터, 이렇게, 그죠? 사해 위에요. 이렇게 건너서, 그러니까 여기서 세례요한 요한 와서 여기 와서 여리고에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에 걸어서 올라가면은 점심때에 도착한대요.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예수님 성전을 잊어버렸을 때 여기 여리고와 자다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자고 다음날 찾으러 간 거죠. 찾으러 간 거죠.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내려와서 올라가는데 1박 2일, 평균 1박 2일, 1박 2일.
어.
돌아가는데 1박 2일. 그러니까는 그 3일 이상이 걸리는 거죠. 한 번씩. 왔다 갔다 이동하려고 그러면.
그 우리 그렇게 지금 이번에 가는가요?
네. 우리는 여기서 이 길 타고 내려가죠. 이렇게 길 타고 내려가요. 버스 타고 내려가니까.
지금도 그 사마리아 안 걸친가요? 그 사람들?
안 걸치죠. 지금 여기가요. 여기가 팔레스틴. 팔레스틴이 지배를 하고 있어. 길이 있는데, 거기 가려고 그러면 이제 베들레헴 들어가려고 하면은 검문소를 거쳐야 돼요.
아, 어.
왜냐하면 거기는 이제 유대인들이 사는 주거 지역이 아니고 팔레스틴들이 지배하는 게 주거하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 유대인들이 담을 다 쳐놓고 다 감시해요.
음,
유대인들이. 진짜 팔레스틴들 보면은 불쌍해요. 불쌍해. 다 감시하고 살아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예루살렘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외국 들어가는 것처럼 그냥 보안 검색 다 당합니다. 팔레스틴 사람들은. 나갈 때, 들어갈 때, 그리고 출국, 나가는 이유, 그리고 다시 돌아올 시간 다 자기 약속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가서 보안 검색 때 해서 다 검사하고, 여자들은 또 여자가 가서 다 검사하고, 그렇게 하고 출국을 나가더라고요. 외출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감시를 받아요. 이런 주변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쿰란을 벌써 보겠습니다. 쿰란. 쿰란의 지리적 위치는 이 사해의 이 서쪽, 북서쪽이죠. 예, 쿰란이에요. 그래서 쿰란에서 보면은 이제 이 사해 쪽이 보이고, 그 다음에 쿰란에서 이쪽으로 하면 예루살렘이에요.
음,
예루살렘. 차로 1시간 거리래요. 차로 1시간 거리. 올라가면은 차로 1시간. 사실 직선거리지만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서 가겠죠. 이렇게.
음,
이렇게 가야 되죠. 위험하니까. 네. 이 쿰란은 사해 북서쪽에 위치한 건조한 평원이에요. 평원인데, 예루살렘에서는 또 가깝죠. 그러니까 이 쿰란이 예루살렘에서 살던 종교 지도자들이 세속화라든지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있어서 예루살렘을 떠나면 여기로 간 거예요. 떠나서 이 근처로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경건한 종교 생활을 한 거죠.
음,
예. 그래서 이 쿰란 공동체에서 이제 그 유명한 1947년 양치기 소년이 거기 양을 데려 풀을 먹이다가 동굴이 있길래 동굴에 돌을 던졌대요. 던졌더니 동굴 속에 땡그랑 소리가 나더래요. 땡그랑 항아리 깨지는 소리 나가지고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서 그 양피지로 된 성경 사본 파피루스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발견해가지고 어떤 학자한테, 예루살렘 학자에 줘보니까 이게 대단한 자료인 거예요. 초기 기독교의 그런 그 성경 사본이 거기 기록된 거죠. 구약의 성경이라 이런 것들이 다 기록돼 있으니까, 그것뿐만 아니고 각종 편지들, 다 기타 다른 것들 많이 있었는데 굉장한 가치가 있다 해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발굴을 시작한 거예요. 동굴마다. 그래가지고 이런 동굴지대, 이렇게 하면 이 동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지대를 다 연구를 했는데, 그래서 그 약 700여 점이 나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제1동굴입니다. 여기 제1동굴 처음에 발견했던,
동굴이 700여 종.
아니 동굴 안에서 동굴을 찾아봤는데 동굴 안에서 전체 동굴 한 11동굴까지 유적이 나왔대요. 11개의 동굴에서 유적이 나왔는데 이제 전체를 살펴보니까 한 11개 정도의 동굴에서 유적이 나왔어요.
아, 유적이.
다 나온 게 아니고.
아,
그런데 700여 점이 발견이 된 거예요. 11개의 동굴에서 700여 점이. 네. 그래서 시기로는 기원전 3세기에서 기원 후 1세기, 그러니까 사도들이 활동할 그 시기까지, 기원전 3세기부터 1세기까지 그 시기에 기록된 구약의 율법서, 또 각종 그 당시 어떤 서신들, 이런 걸 경건한 서신들, 이런 것들이 거기에 다 있더라는 거죠.
중간기 시대 때.
그렇죠. 중간기 시대에 그 안에서 경건 생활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된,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뭐 SNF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쪽에 살면서 그런 활동을 했다라고 아마 이제 그렇게 소개를 할 거예요, 거기서. 그런 게 이제 바로 이런 동굴이고, 보면 제1동굴 더 가까이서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거기가 이게 왜 가능하냐면요, 건조해요. 그리고 이 바위들이 다 석회석이에요. 석회석이고 바위니까 비가 오면은 녹아내리고, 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손으로 파도요. 잘 파져요, 이게. 파져요, 동굴 파는 게. 동굴 내부, 쿰란 제1동굴 내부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조금 이제 관광용으로 개발을 했죠. 벽체가 하얗게 돼 있고, 근데 이런 항아리들 이런 식으로 된 항아리 속에다가 이제 파피루스를 넣으니까 아주 건조하니까 부패가 되지 않고 썩질 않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오랫동안 존속이 돼서 발견이 된 거예요.
쿰란 제4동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건 네 번째 유적이 나온 동굴, 네 번째 동굴. 그래서 제4동굴. 그래서 이제 유적이 어디서 나왔는가 해서 각각 넘버가 있어요. 넘버가. 그래서 그 넘버를 보고 이것은 쿰란의 몇 동굴에서 나온 성경 뭐 그 율법서 이렇게, 그리고 사본 이런 식으로 표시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율법학자들, 그 최근에 고고학자들은 이제 성경학자들은 이제 쿰란 사본들을 많이 이용을 해가지고 근거를 쓰죠. 이렇게 해서 이런 이제 쿰란 동굴을 우리가 이제 구경을 할 겁니다. 이렇게. 근데 구경을 하는데 이제 이렇게 와서 멀리서 이렇게 볼 수만 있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사실은. 저기 강의는 들을 수 있어요. 설명을 듣고 멀리서 보고.
근데 저 동굴 들어갈 수 있지 않아요? 못 들어가요?
네? 못 들어가요. 근데 그냥 아까 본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이쪽에서 여기를 바라볼 수 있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서 바라볼 수 있고. 근데 아까 이 동굴 같은 데를 아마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가도록 개발을 해 놓은 건데 그렇게 이 사람들이 보여주지는 않더라고요. 잘 개발. 자, 그 다음에 마사다입니다. 마사다. 그 마사다는 사해 해안에 위치한, 사해 위치 보면은 사해 더 내려오죠. 이제 한참 내려오죠.
한참을.
여기 해안길 타고 계속 내려오고, 여기 이제 해안길 타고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이제 거의 끝으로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좀 안쪽으로 들어가죠? 안쪽으로. 예. 예. 그래서 이쪽 오른쪽은 여기에 더 서쪽이죠. 서쪽은 유다광야예요. 유다광야. 유다광야의 끝쪽이에요. 끝쪽, 유다광야. 그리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예루살렘. 예루살렘. 네. 여기 예루살렘, 여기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여기가 아까 쿰란. 우리가 본 쿰란. 쭉 내려와서 여기가 마사다. 마사다. 그래서 유다광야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사다는 이렇게 항공에서는 이렇게 봤어요. 자, 여기가 사해거든요. 사해. 여기가 마사다 유적지인데 꼭 배, 화물 큰 유조선 끝 같죠? 그쵸?
예.
유조선, 큰 유조선 그 위에서 저기 바라본 것 같죠? 예.
근데 이게 동네인가요?
예?
이 잔잔한 것들이 집이에요?
이거 옛날에 집터예요. 이게 다 집터예요.
아, 집 터지요.
이거 산꼭대기인데, 예, 집터예요.
예, 예, 그렇죠.
집터. 생활을 했던 집터예요.
음.
예, 마지막에 여기서 자결한 사람들이 약 1,000명이에요. 이게 1,000명이 마지막에 항전하다가 일시에 다 자결을 했으니까 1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여기서 생활을 한 거죠.
어,
이제 항전하면서 2년 동안 버텼거든요, 여기서요. 2년 동안 로마가 그 2년 동안 공략을 해가지고 결국은 여기를 점령을 했는데, 2년 동안 이 사람들이 여기서 가서 먹고 자고 생활할 수 있도록 식량과 물을 비축을 해놓고, 그렇게 해놓고 이 사람들이 여기서 사는 거예요. 적어도 1000명 이상이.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올라가 보면은 넓고, 근데 이제 여기는 사실은 거대한 절벽입니다. 이렇게 위에는 하늘에서 보면 배 모양이잖아요. 근데 보면 이렇게 절벽이에요. 이렇게 절벽. 예. 절벽이고, 여기가 이제 사실 여기 고대, 여기서 왕궁 헤롯이 여기 별장 지었어요. 이렇게 이런데 보면은 이 속으로 들어가가지고요, 이렇게 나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근데 대단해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해서 속을 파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는 초창기에는 하스모니안 왕가가 여기를 개발을 해가지고 자기 궁전을 삼았는데, 헤롯이 별장으로 여기를 다시 개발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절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중심이 천혜의 요새죠. 천혜의 요새. 천혜의 요새. 그래서 AD 73년에 유다 로마 전쟁 당시 끝까지 로마에 항전하던 유대인들이 패배가 임박하자 여기서 자살을 했어요. 자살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현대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역사 유물지예요. 유네스코가 지정한. 그래서 여기가 관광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가죠. 예. 올라가려면 이렇게 케이블카를 타야 돼요. 여기서 들어가서, 예, 이거 타고 이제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여기가 그 타는 데구나.
쭉 올라가면서 보면 밑이 아늑합니다. 아주 아늑해요. 그렇죠? 그런데 케이블카로만 가는 게 있는 게 아니고 걸어서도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걸어 올라가더라고요. 좁은 길이 있는데 걸어서 올라가면 좋게 하겠지만은 진짜 고생 많이 하겠더라고요.
그 케이블 타는 비용은 따로 내는 거죠.
땡볕에. 따로 또 내죠. 그러니까 거기 이제 거기서 아마 다 그 가이드 하는 사람이 공동 경비에서 다 저기 할 거예요, 아마.
우리도 타요?
네, 우리도 타죠.
올라가요.
올라가려면 타야 돼요. <laughs> 그래서 올라가면서 하늘에 거의 매달려가 보면 이렇게 보여요. 밑에 평원이 그냥 이렇게. 여기 사해가 보이죠. 그리고 이 밑에 여기 보잖아요. 여기 길이 저기 걸어 올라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여기 사람 보이네요. 걸어 올라가는 사람 보입니다. 여기 쭉 올라가요. 이렇게. 근데 엄청나게 뜨거워요. 뜨거운데 올라가려면 헉헉거리겠죠. 아주. 네.
케이블카에 쳐다보면은 이렇게 이런 길이 보입니다. 이제 올라가서 정상에는 이런 식으로 정상 보면은 이 끝에 이 사해가 이렇게 보이죠. 사해가.
그러니까 이거 보러 올라가는 거지, 지금?
그렇죠. 올라가서 이제 직접 다 훑어보는 거지. 골목골목 다 들어가 보는 거지, 이제. 골목골목 다 들어가 보는 거예요. 가서. 그러니까 이 골목골목 들어가서 시간을 다 보내는 거예요, 거기가.
올라가면 상점이나 뭐 볼 거 있어요?
상점 없어요.
그럼 아무것도
없고 이런 유적만 있어요. 이 유적만 있고, 그 다음에 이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여기 정상이 올라가면은 해발 434m예요.
음,
해발 434m. 이게 이 사해 바닥에서 434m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위가 다 잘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120, 여기서 여기까지 120m. 120m. 여기서 여기까지가 620m래요.
뭐,
좁은 것은 120, 긴 것은 620m. 그 둘레가 1300m. 둘레가 1300m. 네. 천혜의 요새예요. 천혜의 요새. 여기가 물 저장고예요. 여기 사람 보세요. 얼마나 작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물을 저장을 해가지고 2년 동안 버틸 수 있는 물이 충분히 있는 거죠. 물 저장고예요. 거기 가면 이렇게 파가지고 물을 여기다 저장해가지고 여기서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물을, 식수를 먹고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서쪽 벽, 이 서쪽 벽, 내가 했는데 이 서쪽 벽이 로마가 이제 이 서쪽 벽을 타고 서쪽 벽에 맞다르게 흙을 쌓았어요. 로마가 공격할 때. 여기에 맞닿게 흙을 쌓아가지고 이 흙덩이를 타고 올라온 거예요, 로마가. 그냥 싸워서는 졌거든요. 로마가 공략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면 안 돼. 공략할 수 없으니까 이쪽에 흙을 여기 이쪽부터 흙을 막 덩을 싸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요. 흙을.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를 걸어서 올라온 거예요, 로마가. 그렇게 그 로마가 공략을 하니까 나중에는 감당이 안 되니까 1000명이 한꺼번에 자결해서 로마에 잡혀 죽지 않는다, 우리는 끝까지. 그렇게 해서 돼요. 그래서 그 마사다 함락 후에 함락이 되면서 1000년의 이스라엘 왕국이 사라지게 됐고, 그 이후 2000년 동안의 디아스포라가 시작이 돼요. 2000년 동안의 디아스포라. 마사다가 함락이 되면서 유대인의 모든 mentality가 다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다 디아스포라가 시작이 되어서 되는 사건이 되기도 했고, 그렇지만 이 마사다는 이스라엘 멘탈의 자존심이자 민족의 자존심이자 긍지고 저항의 정신, 이 마사다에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신임 장교들 그 임명식을 마사다에서 항상 해요.
네. 신임 장교들은 항상 마사다 와가지고 임명식을 여기서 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정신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민족의 정신이 저항의 정신, 우리는 끝까지 다시는 이러한 일을 겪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 이 마사다가 다 대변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관광지예요. 이스라엘 가면 마사다를 꼭 가게 돼 있죠. 이스라엘이. 왜냐하면 그게 자기들의 정신이기 때문에 꼭 알려주고 싶고, 또 자기 민족의 정신을 알려주고 싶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도 꼭 저기 가서 저기서 제가 뭘 봤냐면은 거기 미국 사람들이 미국에 사는 유대인이 자기 아들 성년식을 마사다 와서 하는 걸 봤어요.
오,
데리고 와가지고. 그게 굉장한 의미가 있잖아요. 응? 유대인이 미국 사람인데 유대인이에요. 유대계예요. 근데 자기 아들이 성년이 됐는데 성년식을 저기 데리고 와가지고 저기서 성년식을 하는데 그 아이가 굉장히, 아, 나는 유대인이라는 긍지가 굉장하겠죠.
그렇지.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유대인들이. 그러니까는 정말 정통 유대인들, 뭔가 우리 민족을 지키자라는 그런 정신 있는 유대인들은 이 마사다를 일생을 살면서 자기 자식들이 자랄 때 꼭 데리고 오는 데가 마사다예요. 꼭 데리고 와서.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티투스 장관한테 예루살렘이 BC 63년에 함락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 마사다는 또 완전히 또 70년에 예루살렘 멸망하잖아요.
그렇죠. 70년에 공략해서 73년에 예, 정복이 돼요.
예, 예. 근데 그거하고 이거하고 어떻게 다르죠?
거기서 이제 마지막 정복당했을 때 거기서 남은 사람들이 이리 와서 항전한 거예요. 항전. 그러니까는 끝까지 살아남아서 여기 지킨다라고.
아니 60년 동안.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항전을 여기서 했어요. 예루살렘 함락당한 다음에 이리 와가지고 항전.
완전히 무너진 거죠?
그렇죠.
70.
여기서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이스라엘이 그 조직이 없는 거야.
예.
전투 조직이 없는 거예요. 얘네가 무너지면서. 그러면서 여기 무너지니까 이제 나라 민족이 지탱이 안 되니까 흩어지는 디아스포라가 뿔뿔이 흩어지는 유대인들이 뿔뿔이 흩어져가 2000년 동안 디아스포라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무너지면서 모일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이제 유대인들이.
그래서 이제 48년에 헤롯에 뭐 이게 공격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48년까지, 1948년까지 유대인들의 결집할 수 있는 중심지가 없어진 거예요. 그 뒤로부터. 그래서 마사다의 패전은 그 함락은 유대 나라의 멸망하고 완전한 멸망이에요.
최후의 마지막.
예, 마지막 보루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나라가 명하면 임시정부라도 어디 갖다 놓잖아요.
예, 예.
없어진 거예요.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로 이제 최후의 항전을 하게 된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마카비 왕조부터 해가지고, 하스모니 왕조부터 해가지고 헤롯도 여기다가 궁전 세우고 임시 행정 기능을 여기서 할 수가 있었어요. 다 시설이 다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마지막까지 버틴 거지.
여기서 게릴라전도 하고 내려가서 막 그 공격도 하고 다시 돌아오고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로마가 아직 골치를 앓다가 아주 마음을 먹고 여기를 이제 공략을 한 거예요. 그것도 3년 걸린 거예요. 로마도. 그 대단한 로마도 여기를 3년 걸려가지고. 그래서 이 올라가면 서쪽 벽 아래 보면은 로마군의 로마 부대의 그 부대 터가 보여요. 이렇게. 위에서 다 보이는 로마 부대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어? 거기서 얘네가 먹고 자고 수경하면서 3년 동안 거기를 계속 공격을 했는데 결국은, 예, 3년을 그 좁은 데 하나요.
3년을.
3년을 공격을 했는데 결국은 방법이 다른 게 없어요. 그냥 흙더미를 쟤네 높이만큼 쌓아가지고 연결을 한 거예요. 그냥 다리를 놓은 거예요. 흙더미 다리. 산을 언덕을 하나 산을 만들어가지고 그거 그냥 그리 밀고 들어온 거지. 로마가. 그만큼 참 이스라엘 민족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비둘기 사육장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런 데 볼 거예요. 비둘기 사육장이래요. 왜 비둘기를 썼겠어요? 왜? 비둘기 용도가 다 목적이에요. 예? 뭐 연락용도 되고, 그 다음에 단백질 공급하려면 고기 먹어야 되잖아요. 그 산에서 양을 키울 수는 없고.
음.
그러니까 비둘기는 지가 날아다니면서 밥 먹고 다니거든요. 집만 놔주면. 그러니까 이 비둘기 사육장을 여기서 키웠다고 그래요. 예. 그리고 또 간략한 제사는 비둘기로 드릴 수도 있고. 예? 이렇게. 그래서 넷째 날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여기서 티베리아 호텔을 출발해가지고 쿰란하고 마사다 보고 엔보케 호텔이라고, 예, 예, 엔보케 호텔이라고 이 사해변에 있습니다.
아, 저 밑에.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겼고, 예. 그 다음에 그 호텔 바로 앞에 사해가 있어요.
이게 우리 이스라엘 호텔이네.
예, 예, 예. 그리고 호텔 앞에 사해가 바로 있어요. 예, 그래서 듣기로는 호텔 전용 사해를 사용할 수 있는 전용 공간이 있어서 우리는 이제 별도로, 예, 이렇게 여기서 할 수 있다. 그 들었어요. 들어가서 이 앞에 가서 떠보고, 예, 일부러 사해 갈 필요 없어요.
일부러 사에 갈 필요 없.
예, 이게 아니면은 사해 머드팩 하려면은 따로 이제 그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가서 탈의실 가서 탈의하고 입장료 내고 거기 들어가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데 여기 호텔에서 직접 한다고 그러니까 아주 잘 한 것 같아요. 네.
준비물에 수영복 있어야 되겠네.
수영복 있어야 돼. 수영복. 뭐 수영복이라고 했자 그냥 반바지에다가 티 걸치고 들어가면 돼. 그냥 반바지 입고 티 하고 딱 들어가면 돼요, 그냥.